올해 미국의 인구가 120년 만에 가장 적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사망자가 급증한 것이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난 한 주 매일 22만 명 가까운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는데 0.4초마다 한 명씩 확진이 된 셈입니다. 사망자는 하루 3천 명 가까이 나오면서 벌써 32만 명 이상이 코로나로 숨졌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지난 8월까지 사망자 수를 놓고 계산한 결과 미국인의 기대 수명이 전년 대비 1.5년 단축됐다고 밝혔습니다. 올 연말까지 계산하면 기대 수명이 최대 3년까지도 짧아질 것이라는 것이 CDC의 분석입니다. 이는 2차 세계대전 참전으로 기대 수명이 2.9년 줄어들었던 1943년 이후 가장 큰 폭의 감소입니다. 미 국민의 인구 증가율도 120년 만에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스페인 독감이 확산하고 제1차 세계대전으로 수많은 미군이 목숨을 잃은 1918년에서 1919년에도 인구 증가율은 0.49%로 올해보다 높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난 몇 년간 각종 이민 규제와 출산율 감소로 미국 인구 증가율이 이미 낮아진 상황에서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이런 추세가 심화됐다고 진단했습니다. 미국 50개 주 가운데 인구가 감소한 것은 16곳으로 올해 초 코로나19 확산 거점이었던 뉴욕의 인구가 가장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인구는 약 12만 6천 명이 감소해 감소율이 0.65%였습니다. 뒤이어 일리노이주, 하와이, 웨스트 버지니아, 미시시피 순으로 인구 감소율이 높았습니다. 미국 인구 증가율이 기록적으로 낮아진 상황은 올해 사망자 수가 폭등한 것이 원인입니다. CBS 방송은 올해 미국의 사망자 수가 320만 명을 넘어 지난해보다 최소 40만 명 이상 늘어났다고 예상했습니다. 코로나19 자체로 인한 사망에 더해 폐렴이나 심장질환, 당뇨, 치매 등으로 숨지는 경우도 일부는 코로나19로 기저질환이 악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급해진 정부는 화이자 백신 추가 구매에 나섰습니다. 미국 정부가 미 제약회사 화이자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1억 분을 추가 확보하고 내년 7월 말까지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기존에 확보한 화이자 백신과 미 제약회사 모더나 백신 등 긴급 승인을 받은 백신 물량을 합치면 2억 명이 맞을 수 있는 4억 회분입니다. 내년 상반기 중으로 접종 가능 연령대에 속하는 미국 국민 상당수가 백신 접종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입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